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11월 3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결국 연준의 피봇은 없었습니다. 연준이 지금 over-tightening을 진행하면서 돌이킬 수 없는 커다란 실수를 하고 있다는 제레미 시겔 교수의 거침없는 경고의 말씀도, 그리고 최근 불거지고 있는 미국 정치권의 압력도요, 파월 의장의 신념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조금 더 장기화될 수 있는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 그리고 그 결과 나타날 수 있는 경제 recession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조금은 더 긴 호흡을 내쉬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1월 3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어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이후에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다우존스는 마이너스 1.5, S&P 500도 2.5%가 빠졌고요. 나스닥은 3.36% 폭락해버렸습니다. 자, 성장주들의 추세도 굉장히 좋지 않았는데요. 스템은 지금 13.82%나 하락을 했고요. 에어비앤비가 마이너스 13.43, 소파이 마이너스 10.65, TQQQ 마이너스 10.34% 기록했습니다. 그 밖에도 클라우드 플레어가 마이너스 10.15, 다큐사인 마이너스 9.88, UiPath 마이너스 9.49, 리벤트 마이너스 9.26, 퍼시픽 바이오 마이너스 8.29, 지스케일러 8% 이상 빠졌습니다. 자, 메가테크 기업들도 많이 하락했는데요. 테슬라가 가장 좋지 않았습니다. 마이너스 5.64, 메타 플랫폼즈 마이너스 4.89, 아마존 마이너스 4.84, 넷플릭스 마이너스 4.80, 구글이 3.79% 하락했고요. 애플이 마이너스 3.73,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3.54, 엔비디아 마이너스 2.39% 빠지면서 메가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테크 주식이 폭락하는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오늘 방송에서는요, 일단 어제 있었던 일을 종합적으로 summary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마무리되고 나서 정말 많은 기사가 올라왔는데요. 제가 읽어보니까 야후 파이낸스의 기사에서 가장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기사의 제목을 보시면 Fed에서 75 basis point 기준금리를 다시 올렸다. 자, 그리고 결정타가 나오는데요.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 등장을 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아직까지 기준금리의 인상을 멈추기에는 너무나 시기상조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주가가 폭락을 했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읽어보시죠. 자, 미국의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수요일 날 75 basis point 다시 올렸다. 그러면서 4번 연속으로 올렸다는 거죠. 75 basis point를 4번이나 실시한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앞으로 미래에는 조금씩 조금씩 이 금리 인상의 페이스가 둔화될 것이다라는 힌트를 주긴 했거든요. 따라서 여기까지는 분위기가 좋았죠. 근데 이제 문제는 Fed의 의장인 제롬 파월이 기자회견에 등장을 해서 다시 한번 강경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자, 그래서 연준에서는 이번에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잡히는 모습이 보일 때까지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다라고 재확인을 하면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시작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성명서가 발표되잖아요. 먼저 기자회견에 앞서서 이 성명서의 내용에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 이제 기준금리의 페이스를 조절할 때, 결정을 할 때 우리 committee에서는 감안을 할 것이다. 뭐를 감안하냐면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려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쌓여있는 기준금리 인상분을 우리가 감안을 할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최근에 이제 기준금리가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경제적인 활동이라든지 인플레이션 그리고 경제 금융적인 성장이 둔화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감안하면서 결정을 하겠다라는 굉장히 dovish한 내용이 이 성명서 안에는 들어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주식시장에서는 굉장히 환호성을 질렀죠. 따라서 주식시장이 초반에는요, 굉장히 많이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줬었습니다. 이 성명서가 발표된 이후에 그랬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갑자기 상황이 돌변했는데요. 왜냐하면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 등장을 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강조를 했다. 자, 우리 아직 갈 길 멀다. 너무나 꿈꾸지 마라. 이렇게 지금 각성하는 메시지를 계속해서 던져줬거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작살날 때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키포인트는 바로 이거였죠. 아직은 너무나 시기상조다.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는 생각을 하기에는 그리고 이야기를 나누기에는 시기상조다. 아직 멀었으니까 꿈 깨라. 이렇게 지금 못을 박은 거죠. 이 한마디 때문에 주식시장이 완전히 박살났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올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아직은요, 경제가 너무나 강력한 모습을 보이고 고용시장도 어제 제가 계속해서 기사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변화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직은 경기가 둔화되지 않고 고용시장도 너무나 뜨겁기 때문에 기준금리는 계속 올라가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없다. 언제까지 계속 올려야 될지 너무나 불분명하다. 주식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이거죠. 불확실성. 어제 이 부분이 굉장히 두각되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이번에 75 basis point가 다시 올라가면서요, 연준의 기준금리는 드디어 3.75에서 4% 수준까지 급등해 버렸습니다. 이 수준은요, 2008년 이후에 가장 높은 수준이라고 하고요. 자, 그리고 이번에 기자회견에서 파월 의장이 또한 어떤 얘기를 했냐면요. 지난 미팅이 끝나고 나서 전망치가 터미널 레이트라는 게 있잖아요. 어느까지 올라가야 이제 기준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할 것인가. 그게 이제 전망치가 4.6%였는데 이 수치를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요, 잘하면 이제 기준금리가 5% 이상까지 올라갈 가능성까지 우리가 염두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방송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바심을 좀 버리고 장기적인 관점을 가지고 호흡을 길게 내쉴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기사들을 살펴보는데요, 터키 관련한 속보가 뜨더라고요. 자, 이번 기사의 헤드라인을 보시면 터키의 인플레이션은 85%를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 이유는요, 터키의 대통령이죠. 에르도안 대통령이 계속해서 기준금리 상승을 반대하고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인플레이션이 지금 85.5%를 찍었습니다. 그러면서 17개월 연속으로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는 굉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식료품은 99%나 작년 대비했을 때 가격이 상승했고요. 주택 거주비는 85%, 그리고 교통비도 117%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터키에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생활고가 얼마나 대단할지 정말 상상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느끼는 점은 적어도 미국의 파월 의장은 지금 굉장히 강경한 모습을 보이면서 인플레이션만큼은 꼭 잡아주지 않을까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도요, 단기적인 고통은 있을지 몰라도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파월 의장의 그 결정을 좀 존중하면서 기다려보는 마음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미국 증시의 드라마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이번 주 금요일 날 다시 한번 미국 증시를 심하게 흔들 수 있는 일이 남아 있거든요. 자, 매월 첫 번째 금요일 날 미국에서는 고용보고서가 발표가 되는데 이번 고용보고서의 내용에 따라서 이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폭락할 수도 있고요. 또 급등하는 추세를 보여줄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자, 어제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연준의 윈도우가 점점 더 작아지고 있다. 윈도우는 이제 가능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미국 경제가 소프트 랜딩을 할 가능성이 점점 더 줄어들고 있다. 그 얘기는 이제 기준금리를 계속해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recession에 빠져들 확률이 커지고 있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기준금리의 인상을 포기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무섭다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고용시장이 너무나 강력한 모습을 계속해서 지켜내고 있죠. 최근에 제가 오미주를 통해서 보도드린 여러 가지 기사 내용에 따라서도 지금 고용시장이 식을 줄을 모르잖아요. 따라서 이번 주 금요일 날 만약에 고용보고서에서 다시 한번 고용시장이 너무나 강력하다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 아무래도 주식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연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 현재 다우존스에서 보여주는 예상치는요, 새롭게 신규로 일자리의 창출 건수가 20만 5천 개를 찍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실업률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낮은 수치인 3.5%를 예상하고 있는데요. 자, 만약에 이 예상치대로 실업률이 4%가 되지 않는 굉장히 낮은 수치를 유지하고, 그리고 또 새롭게 창출되는 일자리의 수가 20만 5천 개보다 만약에 더 많이 발생하게 된다면 굉장히 좀 어려운 장세가 예상되는 거고요. 만약에 의외로 실업률이 4%를 넘어가 버린다. 그러면 굉장히 커다란 호재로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이번 주 금요일 날 발표되는 미국의 고용보고서가 굉장히 좀 커다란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주은 채널에서도요, 이번 고용보고서의 내용은 미주은 속보를 통해서 빠르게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 기업들의 어닝 결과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함께 살펴볼 어닝 결과는 퀄컴이 발표를 했고요. 퀄컴 같은 경우는 어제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7% 넘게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과가 그렇게 좋지 않았겠구나라고 예상이 가능하잖아요. 자, FQ4라고 나옵니다. 회계 분기상으로는 이제 4분기 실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논갭 EPS가 3달러 13센트를 찍었는데요. 시장의 전망치랑 똑같이 맞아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매출 같은 경우는 11.4 billion을 만들어내면서 작년 대비해서 성장률은 22%를 넘어섰습니다. 따라서 지금 매출의 실적은 굉장히 좋았죠. 시장의 전망치도 40 million이나 초과 달성을 했거든요. 따라서 어닝 실적도 그렇고 매출 실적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는 것은 guidance 쪽에 문제가 있었겠구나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계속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불확실성이 지금 대두되고 있다. Macroeconomic 상황이 지금 굉장히 좋지가 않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야기되면서 우리는 할 수 없이 guidance를 하향 조정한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퀄컴의 메인 비즈니스인 3G, 4G, 5G의 handset volume, 즉 그 모바일 폰의 판매대 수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로 줄어들고 있냐면 현재 mid single digit이니까 한 5% 전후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low double digit은 11%, 12% 정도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3G부터 5G까지의 스마트폰 판매량이 한 5%에서 12% 정도 줄어들고 있다. 이러한 영향 때문에 퀄컴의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수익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해가 가능한 거고요. 자, 이렇게 수요가 계속해서 급진적으로 줄어들고 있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 서플라이 체인이 조금씩 조금씩 완화가 되고 있다. 자, 이렇게 수요는 줄어드는데 공급이 원활해진다는 것은요, 아무래도 재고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자, 현재 모든 기업들이 재고 수준이 향상되면서 문제는요, 퀄컴의 가장 커다란 고객사들, 뭐 예를 들어서 애플이라든지 삼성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런 고객사들이요, 그들의 재고를 줄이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답니다. 따라서 재고를 줄인다는 것은 신상을 오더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퀄컴 입장에서는 EPS의 guidance를 하향 조정할 수밖에 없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분기는 이제 1분기겠죠. 2023년 회계연도 1분기의 전망치를 보시면 매출은 9.2에서 10 billion을 만들어낼 거라고 전망치를 안겨줬는데요. 컨센서스는 12.05였기 때문에 굉장히 실망스러운 guidance입니다. 자, 그리고 매출을 좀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면 퀄컴의 매출은 크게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QCT, 또 하나는 QTL입니다. 퀄컴 CDMA 테크놀로지의 약자고요. 그리고 QTL 같은 경우는 퀄컴 Technology Licensing의 약자입니다. Licensing이라는 것은 이제 특허를 얘기하겠죠. 지적 재산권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매출을 QTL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QCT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 상품을 판매해서 만들어지는 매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상품과 서비스를 판매해서 만들어낸 매출이 7.7에서 8.3을 보일 것이다. 자, 그리고 특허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licensing 매출은 1.45에서 1.65를 기대한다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자, 다음은 순이익입니다. Non-GAAP EPS를 보시면요. EPS는 2.25에서 2.45가 1분기에 발표가 될 거라고 guidance를 업데이트 했는데요. 컨센서스는 무려 3.43입니다. 따라서 매출도 그렇고 지금 EPS의 전망치에 비해서도 한참 미치지 못하는 guidance를 발표하면서 퀄컴의 주가가 미끄러 떨어졌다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제가 직접 투자를 진행하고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성장 주식들의 어닝 결과를 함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장주의 어닝 결과는 Etsy에서 발표가 됐는데요. Etsy 같은 경우는 어제 어닝 발표 이후에 주가가 10% 이상 급등했습니다. 좋은 결과가 예상되겠죠. 자, 3분기의 non-GAAP EPS는 0.58을 발표하면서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19센트가 모자랐습니다. 자, 매출은 594.47 million이 나왔는데 작년 대비해서 11.7% 증가한 추세고요. 지금 현재 Etsy라는 비즈니스 모델은 사실 commerce잖아요. 자, 이렇게 리테일 쪽에 종사하는 기업이 작년 대비 11% 이상 증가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성장세라고 인정을 해줄 만합니다. 자, 그리고 시장의 전망치보다도 30.27 million을 더 만들어냈고요. 자, 다음은 GMS입니다. GMS는요, Gross Merchandise Sale의 약자입니다. 총 판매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총 판매 금액에서 수수료를 차지해서 만들어내는 것이 Etsy의 매출입니다. 자, 이번 분기에 GMS는 3.0 billion을 찍어서 작년 대비해서는 오히려 3.3%가 줄어들었고요. 만약에 환율의 영향을 배제한다면 0.7% 정도 소폭으로 상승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GMS가 그렇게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의 상승은 굉장히 좋았다. 따라서 Etsy에서 어느 정도 수수료 부분을 많이 인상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다음은 Non-GAAP Adjusted EBITDA 마진입니다. 자, EBITDA 마진이 28%를 찍었는데요. 이 수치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대비했을 때 500 basis point가 오히려 감소했거든요. 1 basis point가 0.01%죠. 따라서 500 basis point는 5%가 감소한 겁니다. 작년에 EBITDA 마진은 33%였는데 올해는 28%로 감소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4분기의 guidance를 보시면 매출이 700에서 780을 찍을 것이다. 자, 그런데 컨센서스는 741에 불과하거든요. 따라서 다음 분기에도 Etsy의 매출은 컨센서스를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자, 이렇게 긍정적인 전망이 발표가 되면서 Etsy의 주가가 10% 이상 올라갔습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어닝 결과는 로빈후드가 발표를 했고요. 어제 로빈후드 역시도 어닝 결과를 발표하고 나서 주가가 4.47% 올라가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3분기의 GAAP EPS를 보시면 마이너스 0.20, 즉 적자 기업이죠. 하지만 이 수치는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11센트가 올라간 수치고요. 자, revenue, 매출은 361 million을 찍었는데요. 이 수치는 지난 분기랑 비교를 했을 때 14%라는 좋은 성장을 일구어냈습니다. 로빈후드는 아직까지는 굉장히 신생 기업이기 때문에 작년과 비교하지 않고 지난 분기랑 비교해서 실적을 발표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매출 같은 경우는 6.8 million이 모자랐습니다. 따라서 지금 어닝 결과는 그렇게 좋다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자, transaction based revenue, 매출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이 거래가 나타날 때마다 생기는 매출, 두 번째는 이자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매출, 두 부분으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transaction이 있을 때마다 만들어지는 매출 같은 경우는요, 지난 분기에 비해서 3%가 올라가면서 208 million을 찍었고요. 반면 운용하고 있는 자산을 이용을 해서 이자로 만들어지는 매출이 73%나 급등을 했습니다. 지난 분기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죠. 자, 지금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이자율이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쪽 매출은 128 million을 찍었습니다. 자, 다시 거래 쪽으로 넘어가서요. Transaction based revenue는 크게 세 부분으로 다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제 옵션 거래, 두 번째는 cryptocurrency, 세 번째는 주식 거래거든요. 첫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10%가 지난 분기에 비해서 올라갔고요. Crypto 같은 경우는 12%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주식 거래를 통해서 만들어진 매출 역시도 7% 올라갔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로빈후드의 매출 현황을 보면서 지금 현재 어떤 시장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어닝 결과는요, 앨버말에서 나왔습니다. 리튬 관련 원자재 종목이죠. 자, 앨버말의 실적을 보시면 3분기 non-GAAP EPS가 7달러 50센트를 찍었는데요. 이 수치는 시장의 전망치보다 51센트가 더 나온 좋은 결과입니다. 자, 매출은 2.09 billion을 만들어냈는데 이 수치를 작년과 비교해보면요, 무려 151.6%라는 엄청난 성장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얼만큼 지금 현재 리튬 시장이 뜨거운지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전망치보다는 120 million이 모자랐습니다. 그만큼 시장의 전망치가 너무나 높았다라고 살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2022년 guidance를 살펴보시면 매출은 7.1에서 7.4 billion을 만들어낼 것이다라고 guidance를 제시했는데요. 컨센서스 기대치가 굉장히 높습니다. 7.51이거든요. 따라서 전반적으로 높은 예상치 때문에 매출의 실적이 컨센서스를 넘어서지는 못할 것 같고요. 자, 다음은 Adjusted EPS를 보시면 EPS의 guidance는 19.75에서 21.75, 따라서 컨센서스인 21.31을 아직 넘어설 가능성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경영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볼 텐데요. 자, 우리는 너무나 훌륭한 분기 실적을 냈다. 자, 이렇게 훌륭한 분기 실적이 가능했던 이유는 현재 리튬 이온 배터리 시장에 수요가 넘쳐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앨버말의 CEO 이름은 켄트 마스터즈고요. 자, 켄트 마스터즈가 얘기하는 바에 의하면 우리 앨버말은 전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리튬 생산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거죠. 현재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에너지의 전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에 따라서 우리가 많은 혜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굉장히 확장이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일단 중국 쪽에 있는 퀸저우 리튬 conversion plant를 인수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호주 쪽에 있는 공장, 캐머턴 공장이 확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두 가지의 이유로 인해서 작년과 비교해 보면요, 생산시설이 2배 이상 향상을 했다. 자, 이렇게 생산시설이 2배 이상 증대가 되면서 매출 그리고 순이익도 엄청난 성장을 거듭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번에 앨버말의 어닝 실적의 키포인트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어닝 전망이 너무나 높았기 때문에 3% 정도 주가는 오히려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기사에는 테슬라가 등장합니다. 자, 이번 기사를 통해서요, 테슬라 역시도 다른 메가테크 기업들과 마찬가지로 비용 절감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구나라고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EV giant 기업 테슬라가 이번에 닫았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플래그십 쇼룸. 플래그십은 가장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따라서 베이징 파크뷰 그린, 여기 가장 이제 중요한 플래그십 쇼룸이 있었는데 이걸 정리해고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베이징 파크뷰 그린에 있는 이 쇼룸이 중요한 이유가 뭐였냐면 이 중국 쪽에 진출을 할 때 가장 1호점으로 오픈한 쇼룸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난주에 드디어 여기를 폐쇄시킨 거고요. 자, 로이터 통신이 사실 두 달 전에요, 비슷한 기사를 우리한테 전달해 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오미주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했었는데요. 테슬라가 비싼 도심에 있는 쇼룸을 하나둘씩 정리하면서 대신 각종 지역에 정비소를 늘릴 것이다. 이러한 기사가 발표된 적이 있거든요. 그 계획에 따라서 차근차근 진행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쇼룸의 개수를 줄이는 이유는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처럼 중국 쪽에 너무나 강력하게 시행되고 있는 COVID 정책 때문이죠. 따라서 방문자의 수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비용 낭비를 줄이기 위해서 테슬라가 결단을 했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 테슬라는요, 중국 전역에 200개가 넘는 아울렛 쇼룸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 이제 그들이 판매하고 있는 자동차 모델을 전시해 놓고 테스트 드라이브도 어레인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1월부터 9월까지 2022년 테슬라의 판매 대수는 31만 8,151대를 판매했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대비 아직까지는 55% 건강한 성장 추세를 지켜내고 있고요. 따라서 테슬라가 앞으로도 중국 쪽에서 어떠한 모습을 보이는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커다란 시장인 중국 쪽에서의 활약을 계속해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으로 전달해드릴 기사는요, ASML의 배당 소식입니다. ASML 홀딩이 이번에 선언했다. 한 주당 1.37유로를 주겠다고 배당금을 발표했는데요. 이거는 이제 quarterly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4를 곱해야 연간 배당금이 계산이 되겠죠. 자, 그리고 1.37유로는 지난 분기랑 같은 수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payable은 이제 언제 배당을 나눠주냐, 11월 14일 날 지급이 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소식이 더 있는데요. 지금 2021년부터 2023년까지 계획되어 있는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에 따라서 1.0 billion, 10억 유로의 이 자사주 매입을 이번에 실시했다라고 발표가 동시에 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배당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한 모습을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ASML은 배당주로서 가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직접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1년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배당금은요, 달러로 환전했을 때 5달러 36센트 정도가 되고요. 자, 이거를 현재 주가랑 비교를 해보면 1.13%가 나옵니다. 배당률이죠. 자, 그리고 payout ratio 굉장히 중요한데요. 현재 만들고 있는 순이익에 비해서 배당금으로 사용하는 금액의 퍼센티지가 어떻게 되는가? 35.14%입니다. 나쁘지 않은 수치죠. 왜냐하면 전체 만들어지는 순이익에서 35%만 사용하면 배당 지급은 완료가 된다. 따라서 아직까지 65%가 남아있잖아요. 이 돈을 가지고는 이제 자사주 매입도 하고 뭐 부채가 있다면 부채를 조금 줄일 수도 있는 거겠죠. 이러한 식으로 payout ratio가 낮으면 낮을수록 좋다라고 이해가 가능합니다. 지난 5년 동안 배당의 성장을 보면요, 무려 46.16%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1.13%에 불과한 배당률이지만 향후에 점점 더 좋아질 가능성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아쉬운 점은요, ASML 같은 경우는 배당의 성장이 그렇게 꾸준하지는 못합니다. 따라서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는 거죠. 이 점은 배당주로서의 가치가 많이 좀 하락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요, payout date 있고 record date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정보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ex dividend date입니다. Ex dividend date는 뭐냐면요, X는 이제 배타적인 거죠. 따라서 이때는 주식을 사도 배당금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그 얘기는요, 11월 3일 날 배당금을 받기 위해서 주식을 사도 배당금을 주지 않으니까 사지 말라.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자, 오늘이 11월 3일이죠. 따라서 ASML을 오늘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매수하셔도 배당금은 다음 분기부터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11월 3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방송부터는 조금 더 긍정적인 소식을 잔뜩 보내드릴 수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It's sunny, numbnuts.
Stephen Cress, creator of Seeking Alpha's stock picking system. Seeking Alpha, all you need to know about investing in top stocks or in anything else. Seeking Alpha, be a better investor.